안녕하세요. 시바시 국어의 이현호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입 인문 논술 일정 소개 및 특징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내신이 자신 없다. 수능도 자신 없다. 그런데 누구나 인정하는 좋은 대학을 가고 싶다. 이런 여러분들의 꿈을 실현시킬 수 있는 유일한 전형이 바로 인문 논술입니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논술 전형의 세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학년도 이천이십오 년에 실시될 인문 논술 전형을 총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 이천이십육 학년도 인문 논술 주요 변경사항. 이천이십육 학년도는 논술 전형에서 많은 변화가 일어난 해입니다. 그동안 논술 진입 장벽이 높았던 것을 많이 낮춰서 수험생들에게 논술로의 유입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무조건 논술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 고려대 수능 최저 기준 완화. 인문 국수영탐 네 개 합 팔 등급, 경영학과 국수영탐 네 개 합 오 등급이었던 기존 최저 등급이 모든 학과가 국수영탐 네 개 합 팔 등급으로 완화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화여대 수능 최저 기준 완화. 인문 국영수탐 중 세 개 합 육 등급이었던 기존 최저 등급이 인문 국영수탐 중 두 개 합 오 등급으로 완화되었습니다. 세 번째, 국민대 논술 전형 신설. 논술 백 퍼센트 국수영탐 일 중 두 개 합 육 등급. 네 번째, 서울여대 수능 최저 기준 폐지. 국수영 중 한 개 삼 등급이었던 기존 최저 등급에서 올해부터 수능 최저 기준이 완전히 폐지됩니다. 다섯 번째, 한양대 수능 최저 기준 부활. 기존의 수능 최저가 없었던 것이 올해부터 국수영탐 중 세 개 합 칠 등급으로 바뀌었습니다. 여섯 번째, 서강대 내신 반영 폐지. 논술 팔십 퍼센트 학생부 이십 퍼센트에서 논술 백 퍼센트로 바뀌었습니다. 일곱 번째, 성신여대 내신 반영 폐지. 기존의 논술 구십 퍼센트, 교과 구십구 퍼센트, 비교과 일 퍼센트이었던 반영 비율이 논술 백 퍼센트로 바뀌었습니다. 여덟 번째, 광운대 내신 반영 완화. 논술 칠십 퍼센트, 교과 삼십 퍼센트에서 논술 팔십 퍼센트, 교과 이십 퍼센트로 교과 반영 비율이 완화되었습니다. 기존의 교과 삼십 퍼센트가 반영되었을 때도 교과 반영은 합격 당락에 거의 영향이 없었는데 교과 이십 퍼센트로 완화되면서 이제는 교과의 영향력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아홉 번째, 강남대 논술 전형 신설. 논술 팔십 퍼센트 교과 이십 퍼센트 수능 최저 없음. 열 번째, 삼육대, 을지대 내신 반영 폐지 및 완화. 삼육대는 논술 칠십 퍼센트, 교과 삼십 퍼센트에서 논술 백 퍼센트로 변경되었습니다. 을지대는 논술 칠십 퍼센트, 교과 삼십 퍼센트에서 논술 팔십 퍼센트, 교과 이십 퍼센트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논술 전형 특징. 논술 전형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서른여덟 개교, 이천이십오 학년도 마흔두 개교, 이천이십육 학년도 마흔네 개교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모집 인원수로 볼 때 최근 삼 년간 약 천오백 명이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인문계열 논술 전형 실시 대학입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입은 이천이십오 대입과 비교할 때 강남대와 국민대 두 개 대학이 논술 전형을 신설하여 총 마흔네 개 대학이 논술 전형을 시행합니다. 모집 인원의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집 인원 유지 성균관대, 연세대, 이화여대 등 아홉 개교. 모집 인원 감소 건국대 마이너스 예순여덟 명, 고려대 마이너스 열아홉 명, 부산대 마이너스 서른여섯 명 등 스물네 개교. 모집 인원 증가 동덕여대 스물아홉 명, 한양대 여덟 명 등 아홉 개교. 모집 인원 신설 강남대 삼백오십구 명, 국민대 이백삼십 명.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연세대, 고려대를 포함한 열여덟 개교에서 논술 백 퍼센트 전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최근 입시는 학생부 비중은 줄고 논술고사의 비율은 커지는 추세입니다. 다음은 인문계열 논술 전형에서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존재하는 학교 리스트입니다. 논술은 최저 싸움입니다. 그리고 그 최저는 사탐과 영어로 맞추는 것이 가장 현실적이고 확실한 전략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최저를 맞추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저를 맞출 수 있을 정도만 된다면 실질 경쟁률이 대폭 줄기 때문에 논술 실력은 좋지 않아도 칠십 퍼센트 이상의 합격률을 가져갑니다. 논술에서의 최저는 여러분들한테 기회이자 축복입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전형에서는 고려대 경영학과가 국수 영탐 네 개 합 오 등급 이내에서 팔 등급 이내로 완화되었고, 이화여대 인문계열은 국수 영탐 중 세 개 합 육 등급 이내에서 두 개 합 오 등급 이내로 완화되었습니다. 아래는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존재하지 않는 학교 리스트입니다. 인문계열에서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대학은 총 열여덟 개교입니다. 마지막으로 인문계열 논술 전형의 유형 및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인문계열 논술은 언어 논술을 기본 유형으로 하는데 투표나 그래프 등의 통계자료 활용 여부, 수리형 논술 포함 여부, 영어 제시문 포함 여부 등에 따라 세부 유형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한양대 인문은 구십 분 동안 천이백 자 분량의 일 문제가 출제되었고, 성균관대는 백 분 동안 삼 문항이 출제되었는데 답안 분량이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숙명여대, 연세대, 아주대 등은 문항 내 소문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삼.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별 인문논술 시험 일정. 수시 원서 접수 일정은 구월 팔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입니다. 논술 시험 일정은 구월 이십칠일 연세대를 시작으로 수능 이후 십일월 삼십일 아주대를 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연세대, 가톨릭대, 성신여대, 단국대, 홍익대를 제외한 대부분의 논술고사는 수능 이후에 치러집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학년도 인문계열 논술 전형을 살펴봤습니다. 각 대학마다 일정 및 시험 시간이 다르며 논술 유형, 문항수, 답안, 분량 등도 차이가 있기에 대학별 입시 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그에 맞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당장 논술을 시작해서 이천이십육 학년도 입시는 논술로 화려한 결과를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화이팅!